안녕하세요. 혹시 무언가를 배우거나 가르칠 때 어, 개념은 알겠는데 이걸 실제 문제에 쓰려니 좀 막막했던 경험 없으신가요?
아, 있죠. 많죠.
예, 이게 많은 선생님들이나 뭐 학습자들이 흔히 겪는 어려움인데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가 바로 이 음, 앎과 삶의 간극, 이걸 메워주는 효과적인 수업 설계 방법론입니다. 특히 설계 의도를 만드는 그 사 단계 과정을 좀 자세히 보려고 해요.
네.
여기서 설계 의도라는 게 그냥 오늘 뭐 가르치지? 이게 아니고요. 학생들이 어떤 생각을 거쳐서 핵심 아이디어에 스스로 다다를 수 있을까? 이걸 짜는 뭐랄까 교사의 구체적인 항해 지도 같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비유가 아주 적절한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사 단계 로드맵, 개념인식, 개념 연결, 개념 전이, 개념 성찰 이 네 단계가 어떻게 교사의 나침반 역할을 하면서 배움의 방향을 잡고 또 모든 활동들을 좀 의미 있게 엮어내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흥미롭지 않나요?
네, 아주 흥미롭습니다. 그 핵심은 결국 지식을 그냥 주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직접 그 개념 의미를 발견하고 또 확장하고 결국 자기 걸로 만드는 그 과정, 그 자체를 설계하는 데 있는 거죠. 이 사 단계가 바로 그 길잡이가 돼주는 거고요.
그렇군요. 그럼 첫 발걸음부터 볼까요? 개념인식 단계. 학생들이 일상 경험 속에서 핵심 개념, 예를 들면 뭐 규칙이나 자유, 안전 같은 좀 추상적인 것들을 처음으로 어? 하고 발견하게 만든다는 거죠.
네, 그렇죠.
가이드에 나온 예를 보니까 아이들이랑 얼음땡 놀이를 할 때 만약에 규칙이 없다면 어떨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더 재밌을까? 이게 자유죠. 아니면 누가 다칠 수도 있나? 이건 안전이고요. 정답 대신에 경험으로 느끼게 하는 거.
맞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교사가 정답을 딱 알려주는 게 아니라 학생들 마음속에 이미 있는 경험이나 질문 같은 걸 끄집어내서 연결해주는, 음, 뭐랄까 탐험 안내자 역할이라는 거죠. 어, 이게 뭐지? 하는 그 호기심, 거기에 불을 지피는 역할. 이게 생각보다 섬세해야 돼요.
아, 탐험 안내자. 그렇군요. 그렇게 발견한 개념의 씨앗은 그럼 어떻게 키워나가나요?
그게 이제 두 번째 단계 개념 연결로 이어지는 거죠.
네, 개념 연결. 여기서는 흩어져 있던 점들을 이어서 선으로, 나아가 면으로 확장한다. 이렇게 설명하네요. 놀이 규칙에서 시작해서 뭐 교실 규칙, 교통 규칙 이렇게 넓혀가는 거군요.
맞아요. 예를 들어서 얼음땡 규칙하고 신호등 규칙이 어떤 점이 비슷할까? 이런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아, 그러면 학생들이 스스로 아, 이것들도 결국엔 모두의 자유랑 안전을 조화시키려는 거구나. 이런 공통 원리를 발견하게끔 돕는 거네요.
그렇죠. 이때 교사는 그냥 사례만 막 던져주는 게 아니라 뭐 비교나 분석, 분류 같은 일종의 생각하는 도구, 사고 도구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흩어진 지식 조각들을 엮어서 규칙의 원리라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마치 지도 제작자처럼 돕는 거죠.
오, 지도 제작자. 역할이 바뀌네요.
개념 지도가 그려졌으면 이제 진짜 탐험을 떠나야겠죠. 세 번째 단계, 개념 전이. 배운 개념이나 원리를 완전히 새로운 문제 상황에 적용해서 자기만의 결과물을 만들어 보는 단계. 학생 주도성이 제일 중요해지는 때고요.
모두의 읽을 자유도 지키고 또 책이나 공간 같은 공공의 안전도 지킬 수 있는 규칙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 이런 식으로요. 실제적이고 좀 도전적인 과제를 주는 거죠.
아, 진짜 문제를 해결해 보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야 개념이 진짜 살아있는 지식이니까요. 이때 교사는 정답을 아는 해결사가 아니고요. 토론을 막 이끌어주고 필요한 자료 있으면 연결해주고 학생들이 스스로 최선의 길을 찾도록 격려하는 원정대장 같은 역할이죠. 좀 헤매더라도요.
원정대장이라. 그리고 이 모든 여정의 마무리가 있겠죠? 네 번째 단계, 개념 성찰.
네. 이게 그냥 활동 끝 이게 아니라 탐구 과정 전체를 돌아보면서 내가 뭘 배웠지, 어떻게 이걸 알게 됐지, 그리고 이 배움이 나한테 어떤 의미지? 이걸 스스로 정리하고 자기 걸로 만드는 시간이죠.
예를 들어서 도서관 규칙을 다 만들고 나서 규칙 만들 때 뭐가 제일 어려웠어요? 라든지 오늘 배운 규칙의 역할, 뭐 자유와 안전의 조화 같은 거요. 이게 앞으로 우리 생활에 어떻게 도움이 될까요? 이런 질문을 통해서 배운 것의 본질을 자기 말로 딱 정리하게 돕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 과정에서 교사는 학생들의 깊은 생각을 이끌어내는 성찰적 동반자가 되는 거고요. 동시에 이 과정을 지켜보면서 교사 자신도 아, 내 수업 설계가 어땠나, 실행은 어땠나, 이걸 돌아보는 아주 중요한 기회를 얻게 되는 거죠.
듣고 보니 이 사 단계 흐름 전체를 꿰뚫는 중요한 특징이 두 가지 보이네요. 첫째는 학생 배움 단계에 따라 교사 역할이 탐험 안내자에서 지도 제작자, 원정대장, 성찰적 동반자로 계속 바뀐다는 점.
네, 진화하는 거죠.
그리고 둘째는 처음엔 교사 안내가 좀 있지만 점점 학생의 주도성이 커져서 마지막엔 스스로 배움을 완성해 나간다는 점. 이 두 가지가 핵심 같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런 걱정이 들 수 있어요. 아니, 계획은 좋은데 실제 수업은 계획대로 안 되잖아요. 이 설계도가 너무 빡빡한 거 아닌가요? 하는 질문이요.
아, 맞아요. 현실적인 고민이죠.
네. 근데 이 가이드에서도 그 점을 얘기해요. 이 설계 의도는 단단한 감옥이 아니라고요. 오히려 유연한 나침반 같다고 강조합니다. 마치 숙련된 여행자가 지도는 꼭 참고하지만 가끔은 어, 저 골목길 예쁜데? 하고 들어가 볼 줄 아는 것처럼요.
아, 유연한 나침반. 좋은 비유네요.
예를 들어서 예상치 못한 학생 질문이 나오면 어, 이거 수업 흐름 끊겼네? 가 아니라 어쩌면 우리가 가야 할 최종 목적지를 미리 보여주는 기회일 수도 있다, 이런 거죠.
그렇죠. 또 어떤 단계에서 토론이 막 길어져요. 그럼 아, 진도 늦어지네가 아니라 학생들이 그만큼 그 주제에 깊이 머무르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도 있다는 거고요.
중요한 건 어떤 상황이 닥쳐도 수업의 핵심 아이디어, 그 북극성만 놓치지 않으면 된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지금 이 활동, 이 토론이 우리가 가려는 최종 목적지에 도움이 되는가? 이걸 판단하는 기준이 바로 이 설계 의도라는 겁니다. 이게 있으면 교사가 예상 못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좀 유연하게 대처할 용기, 자신감을 얻게 되는 거죠.
네, 정리를 해보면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수업 설계 의도의 사 단계, 개념인식, 연결, 전이, 성찰. 이 흐름은 학생들의 깊이 있는 배움을 아주 체계적으로 이끌어주면서도 또 예측 불가능한 실제 교실 상황에 창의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돕는 어, 상당히 강력한 생각의 틀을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교사에게는 길을 잃지 않게 돕는 든든한 나침반이 되고 학생에게는 의미 있는 배움의 여정을 안내하는 지도가 되어주는 셈이네요.
맞습니다. 진정한 전문성이라는 게 사실 철저한 계획 능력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그 계획 너머에서 벌어지는 생생한 배움의 순간들에 민첩하게 반응하는 그 유연성에서 완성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 설계 의도는 바로 그 유연한 반응을 위한 단단한 기준점이 되어줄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듣고 계신 당신에게 질문 하나를 남겨봅니다. 만약 이 사 단계 배움의 흐름, 인식, 연결, 전이, 성찰, 이걸 당신의 전문 분야나 혹은 개인적인 학습 과정에 적용해 본다면 각 단계에서 어떤 활동이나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수 있을까요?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